윗니 있지, 윗니를 윗 입술로 힘을 주면서 이 힘을 모아가지고 윗니까지 감싸서 요걸 이렇게 눌러줘야 된단 말이야. 눌러주고 요걸 찢어지지 않을 정도만큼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팽팽해서야 이렇게 떨려서 소리가 나니까 이게 늘어지면 소리가 안 나거든. 나긴 나지만 정확한 소리가 안 난단 말이야. 예, 요거를 찢어지지 않을 만큼만 당겨서 요, 위로, 요 집중해서 불면 이렇게 떨리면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.
어떻게 되냐? 나 이게 딱 안 되는 거 어떻게?
음, 이거.
<laughs>